안녕하세요, 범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미뉴잇에서 보내주신 다이어리와 애옹애옹에서 보내주신 스티커들을 같이 언박싱하고 다꾸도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미뉴잇! 짜란! 헉, 무지개인 줄? <laughs> 여기 스티커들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에이식스 사이즈 지퍼백인데, 음, 제 에이식스 다이어리에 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배경지를 떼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다이어리. 짠! 영상, <laughs> 영상에서도 지금 카메라에 아주 잘 잡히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이즈가 에이 세븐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정식 이름은 오로라 실버 색상입니다. 이렇게 열면 오, 안에도 다 홀로그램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속지는 이렇게 따로 들어있고 이렇게 꽂을 수 있는 포켓들이 있어요. 이런 건 카드 넣어도 되겠다. 마카롱 다이어리 장점이 저는 수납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요 에이식스 사이즈 다이어리도 있는데 얘도 지금 요쪽에 포켓들 안쪽까지, 그리고 뒤쪽에도 포켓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에 되게 좋은 그런 다이어리입니다. 그래서 에이 세븐에도 이렇게 돼 있는 게 좋고, 그리고 여기 펜, 펜꽂이 있는 거 진짜 좋아요. 그러면은 속지를 끼워볼게요. 모눈 있고요. 무지 있고, 그다음에 핑크 속지가 있습니다. 짠! 역시 에이 세븐 사이즈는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에이 세븐 사이즈는 저는 지금 폴라로이드 꾸미는 용으로 쓰고 있거든요. 이거, 이게 제 지금 에이 세븐 사이즈인데 이런 식으로 폴라로이드를 꾸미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게 딱 폴라로이드 들어가고 배경 같이 꾸며주기 되게 좋거든요.
아니면 이제 너무 바쁘신 분들 있잖아요. 공부하느라 바쁘다든지 일 다니느라 바빠서 다꾸하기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이 이 사이즈의 다꾸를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다꾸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너무 예쁘다. 요거는 제가 이걸 쓰다가 좀 질릴 때쯤 한번 표지 꾸미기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요런데 보석? 이거 제가 저번 정사각 다이어리 표지 꾸밀 때 썼던 건데 여기 버튼에만 한번 붙여줘 볼게요. 에이? 요렇게. 짜란! 너무 예쁘다. 지금 저 이 홀로그램 오로라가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꾸미지 않고 여기 버튼에만 살짝 포인트 줘봤어요. <laughs> 저는 무지, <laughs> 무지에 한번 해볼게요. 다음에 여기에 다꾸를 해볼 건데 다꾸할 스티커는 여기 애옹애옹 작가님. 짜란! 제가 <laughs> 못 기다리고 뜯어가지고 다꾸를 한번 했었어요. 일단 스티커 보여드리고 다꾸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런 도무송 있고, 요거는 명함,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밤에 핸드폰 하고 있는 거, 그다음에 달력들, 그리고 큰 원형 스티커고요. 이렇게. 그리고 덕질 애옹. <laughs> 너무 귀여워. 통장된 거. 저는 스티커에 덕질을 하고 있죠. 그리고 요거, 요걸로 제가 다꾸를 했었어요. 여기. 이제 농장 느낌으로 여기 애옹이들을 꾸며줬습니다. 여기 꽃 심고 있고 물 주고 키우고 사과 수확하고 이런 병아리들도 너무 귀엽고 초가집도 너무 귀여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서 제일 킬포는 고양이 모양 나무라는 거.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다꾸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건 일상 모습들, 여행 가고 목욕하고 먹고 택배 뜯고 이런 거. 이거는 운동 애용. <laughs> 이렇게 애용이들이 너무 많은 게 너무 귀여워. 이제 출근하는 애용이들, 퇴근하고 한잔하고, 그 다음에 당근! 당근 모양의 이런 이불과 베개 아이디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옷장 애용 시리즈예요. 이거는 이 얘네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큰 스티커를 좋아해서 그런지 살짝 큰 사이즈도 너무 좋고, 이거는 데코템 반투명한 스티커예요. 이것도 아주 예쁘고요. 이거! 이거 요 꽃 패턴이 너무 예뻐요. 스탠드. 요런 디테일한 식기류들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오늘 요걸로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이 큰 도무송 쓰고 요거 너무 예뻐서 쓸 거예요. 그리고 데코템 써줄 거고, 옷장 애용이들 중에서 골라서 써볼게요. 더 필요한 게 있으면 그때 또 꺼내 쓰고, 제가 무지 속지를 고른 이유는 요즘 무지 속지를 쓰고 싶더라고요. 왠지는 이제 모눈을 쓰다 보니까 모눈의 그 줄과 선 때문에 딱 거기에 맞춰서 써야 될 것 같은 강박감? 그래서 무지에 하면 좀 더 자유롭게 다꾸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저번에 막 다음 다이어리 얘기했는데 갑자기 막 무지 양장 쓰고 싶고 <laughs> 진짜 하루에도 몇 번씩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에이 세븐 하는 김에 무지에다 해볼 거고요. 무지를 쓰고 계신 분이나 혹시 에이 세븐 다꾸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일단 저는 떡매를 빼먹을 수 없기 때문에 <laughs> 전에 타오바오에서 주문했던 이 친구들 중에 골라볼게요. 음... 그래도 너무 빈티지 느낌은 나지 않게 얘가 좋을 것 같아요. 얘 안에서도 종류가 많은데 그냥 이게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에이 세븐에 막 떡매를 막 여러 개 붙이면 되게 답답해 보일 수가 있어서 저는 요 정도 잘라서 붙여주려고요. 그리고 이쪽에 도무송 얹어주고, 그다음에 오른쪽에는 마테랑 요 큰 스티커들이랑 작은 스티커 조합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먼저 얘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이고, 그다음에 스티커도 붙이고, 이렇게 크게 크게 일단 틀을 잡아줍니다. 여기 반대쪽도 살짝만 넣어줄게요. 이게 무지다 보니까 조금 공허한 느낌을 덜기 위해서, 그리고 이렇게 너무 딱 붙이는 것보다 살짝 간격을 두고 붙여볼게요. 짠! 됐다. 이거를 빼고, 이거는 토다코엔 스티커예요. 근데 지금 요, 요 틀을 사용해주고 싶거든요. 이렇게 자른 거를 떼서 이렇게 겹쳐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다음에 여기 스티커, 이거 말고 요거 여기 천장에 달려있는 느낌으로, 그리고 요런 접시 붙여주고, 그다음에 컵 여기 올려있는 느낌, 그리고 수저들 옆에 같이 붙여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도형 스티커들 같이 붙여줄게요. 너무 캐릭터랑 패턴이 와글와글 해버리면은 답답해 보이니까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를 할 때는 좀 <laughs> 조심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laughs> 와글와글하게 깔아줘도 되게 밋밋한 도형들이 겹치기 때문에 조금 덜 복잡한 느낌? 요런 거. 반달 모양. 여기다 요런 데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인덱스 스티커인데 그냥 같이 붙여줄게요. 이제 여기 밑쪽에 좀 채워주고, 이런 거는 잘라서 이렇게 얇게 레이어드해도 예뻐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또 이런데 <laughs> 갖다 놔주고, 그다음에 마테! 마테는 요거 다이소 건데 갈색 배경에 강아지들 있는 거예요. 여기 좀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애옹이들을 붙여주는 거죠. 이런 애옹이들. 여기, 여기. 아, 요 큰 거 넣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떼고 여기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친구 쪽에 이런 것도 붙여줄까? 이렇게. 그럼 이제 뽀짝이를 붙여줄게요. 뽀짝이도 여기 고양이, <laughs> 고양이 모양 너무 귀여워. 반투명한 스티커예요. 동그라미도 붙이고 짠! 됐다. 이제 간단하게 숫자랑 영어 알파벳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알파벳은 요거 사용하도록 할게요. 요 톤이랑 잘 맞는 것 같아서. 여기 말고 음, 이렇게 세로로 써줄게요. 이렇게 가로로 들어가기에 지금 가로로 들어간 스티커들이 많아서 세로로 써줬어요. 뭔가 심플하면서도 꽉 차지 않았나요? 반대인가? 꽉 차면서도 <laughs> 꽉 차면서도 심플한. 일단 톤이 연해가지고 좀 덜 복잡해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다. 그럼 글씨를 써보도록 할게요. 여기랑 여기랑 둘 다 써도 되는데 저는 일단 여기만 쓸게요. 펜은 스테들러 영 점 일 씁니다. 짠! 이렇게 글씨도 써줬습니다. 이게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떡메 위에까지 일기를 써줘도 좋아요. 그러면 끼워볼게요. 짜잔! <laughs> 근데 약간 지금 여기 너무 삐까번쩍한데 안에는 갬성. <laughs> 뭔가, 뭔가, 네, 재밌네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에이 세븐 다꾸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았어요. 항상 풀꾸만 했었는데 다꾸도 하니까 간단하고 재밌어요. 음, 되게 조금 스티커를 써서 다꾸하기에도 좋고 오래 안 걸렸어요. 일기도 조그맣게 쓰고 애옹애옹 스티커 너무 귀여워요. 너무 이런 감각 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